지금 이렇게 보시는 거는 지금 크롬이라고 하는 브라우저를 이용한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이 크롬이라는 브라우저를 이용을 한 거고요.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크롬으로 들어오시면요. 그래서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크롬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제일 좋고요. 뭐 PC도 마찬가지고 태블릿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크롬으로 보시면 제일 좋고요. 혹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문제가 생겨요. 다 깨졌죠. 그죠? 뭐 이상한 창도 나오고 다 깨져 버렸는데요. 예, 요걸 해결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맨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렇게 톱니바퀴 그림이 보여요. 톱니바퀴. 그리고 거기에 살짝 도구라고 이렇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. 도구. 그런데 요거를 클릭을 딱 하시고요. 하시고 쭉 내려오시면요. 내려오시면 호환성 보기 설정이라는 게 있거든요. 호환성 보기 설정. 예전에 사이트가 잘 안 열렸을 때 이거 호환성 보기 설정을 해서 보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안 나오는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걸 클릭하시고요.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가서 이런 창이 딱 나옵니다. 호환성 보기 설정 변경 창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 보시면 목록이 쭉 있을 거예요. 뭐 없을 수도 있고요. 근데 여기에 한마디로닷컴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여기에 호환성 보기에 추가한 웹사이트 해가지고요. 한마디로닷컴이 이렇게 보이시면은 얘를 클릭을 하시고 오른쪽에 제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저희 사이트를 제거하라는 게 아니라 이 기능을 끄란 얘기예요. 그래서 걱정 마시고 제거를 딱 눌러주시면요. 사라졌죠. 여기서 사라졌고요. 그 다음에 닫기를 눌러주세요. 닫기를 딱 누르면 이렇게 제대로 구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요 호환성 보기 설정을 어쭈 얘 왜 안 나오지? <laughs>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. 네, 호환성 보기 <laughs> 설정을 해주시고요. 혹시 이걸 했는데도 안 되시는 분 또는 뭔가 이게 좀 다르다, 내 인터넷 익스플로러랑은 좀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혹시 너무 오래전 익스플로러를 사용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걸 좀 말씀을 드리면요. 다시 도구로 가세요. 여기 톱니바퀴 도구로 가셔가지고 클릭하시면요. 쭉 지나서 호환성 보기 설정 요거 지나서요. 아래로 더 내려오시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정보가 나오죠. 요거 정보를 클릭을 해보세요. 저 같은 경우는 11 버전이에요. 11. 그죠? 네, 여러분들 혹시 오래된 거 쓰시는 분은 뭐 6, 7 이런 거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11로 올리세요. 올리셔도 별 문제 없습니다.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인터넷 익스플로러 11까지 올려주시면은 이제 저랑 똑같으니까 별 문제가 없겠죠. 그죠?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쭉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직은 이제 디자인 같은 거 좀 더 고쳐야 되고요. 그런데 강의 공부하시는 데는 별 문제가 없으니까 즐겁게 공부하시고요. 강의 수강 안내는 좀 이따 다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